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제삼백구십이 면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증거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이렇게 권하거나 또는 전도를 하게 되면 그들이 하는 흔한 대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는 것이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믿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사실 그들의 반문은 언뜻 들어보면 일리가 있는 말처럼 이렇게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그러한 반문은 타당한 반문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라는 이 말은 사실 여러 문제가 있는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보지 않으면서도, 보지 않았으면서도 믿으며 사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보지 않고서도 믿으며 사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특별히 무엇을, 무엇보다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이 말은 사람의 눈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말이죠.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요. 따라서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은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광활한 땅에 사는 몽고인들은, 몽골인들은 뭐 시력이 보통 칠 점 영 이상이고 좋은 사람은 구 점 영 정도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아무리 사람의 시력이 좋아도 사람의 눈은 벽이 하나 가로 놓여 있으면 그 뒤에 무엇이 존재하는지 볼 수도 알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으로 볼 수 없다고 해서 벽 뒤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닌 것이죠. 더구나 사람의 눈은 바이러스나 세균같이 작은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볼 수 없다고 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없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원자와 같이 미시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나 또는 수십억 광년 떨어진 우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 눈으로는 볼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원자 같은 미시세계나 또는 저 멀리 별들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우리 눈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존재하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제한적으로 보고 유한하게 보는 것일 뿐입니다. 보는 것 자체도 때로는 잘못된 것을 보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는 것은 우리 눈이 얼마나 나쁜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인 것이죠. 더구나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물질 세계에 관한 것도 겨우 제한적으로밖에 볼 수 없는 사람의 눈으로는 영이신 하나님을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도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출애굽의 지도자였던 모세도 심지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다윗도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신약시대의 사도들도 뭐 베드로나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였습니다. 마치 사람이 태양빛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지만 그러나 태양빛 자체는 직접 볼 수 없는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인생의 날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태양빛으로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가지신 하나님을 사람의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매우 놀라운 것은 이 영이신 하나님, 사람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이 하나님이 믿는 신자들 안에 거하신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시인하는 성도들 안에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나 영이신 하나님이시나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 계시의 말씀은 너무 놀라워서 심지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신앙생활하는 신자들조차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믿는 자들 안에 거하신다는 이 말씀을 믿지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믿는 신자들 안에 거하신다는 이 계시의 말씀은 머리가 아니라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이 말씀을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이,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신앙생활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만이 누리는 영적인 특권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면 자동적으로 산소를 마시는 것처럼, 산소를 마신다 하는 것을 의식하지 못하고 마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으면 비록 하나님이 자신 안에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자들은 이것을 확실하게 알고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세상적인 힘도 없고 또 자랑할 만한 무엇을 이루지 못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고 믿고 신앙생활로 있다면 우리 안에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금방 깨어질 질그릇같이 연약하고 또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낮고 낮은 자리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세상에 있는 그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도인 요한을 통해 주신 계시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신다라고 분명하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것을 알든 알지 못하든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우리가 그것을 알든 알지 못하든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 안에는 하나님께서 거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을 체험적으로 경험을 통해 알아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신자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신앙생활을 통해 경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생활하는 신자들의 정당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알아가며 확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근거에서 그 대답이 무엇인가 찾아본다면 그 대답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시인하고 고백하고 그 고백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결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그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자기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신앙생활하면서 가져야 될 신앙의 과제 중에 하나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참된 고백과 그 고백에 합당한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자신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나름대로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며 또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고백과 믿음과 관련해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교훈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라고 시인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죠. 믿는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믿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며 믿는 것이지만 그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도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게 되면 전도하는 사람을 적대적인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때로는 전도하는 사람을 호의적으로 대하는 사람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전도하는 사람을 호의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자신은 믿고 싶지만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믿느냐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미 믿는 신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매우 쉬운 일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행위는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하는 행위이지만 믿는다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참으로 믿는 그 믿음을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이죠.
사람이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참되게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면 그 은혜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받은 사람에게 역사할 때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도록 그의 마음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다, 믿었다라고 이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알고 믿었다는 것은 논리적인 순서가 믿기 전에 먼저 알았다는 것이죠. 무엇을 알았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먼저 알게 되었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믿게 되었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겠다고 해서 믿는 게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그래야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기, 고백하고 믿기 전에 알아야 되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살펴본 구절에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세상이 알 수도 없고 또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어디서 드러났는가 하면은 그 하나님의 사랑은 뭐 우리의 병을 고치거나 또 우리로 하여금 부자가 되게 하거나 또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일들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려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우리에게 계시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죄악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우리를 대신해서 사랑하시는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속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고 깨닫고 그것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면 무엇보다 먼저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바로 그러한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시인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한 다윗의 고백처럼 바로 내가 죄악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요 죄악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할 소망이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사 화목제물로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라는 것은 의인들을 향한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세상에 의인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의인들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죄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베풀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지 못하고 시인하지 않으면 결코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마는 예수님 당시에 항상 자신들은 율법의 말씀을 지킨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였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이 있던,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그 사랑을 알아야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고백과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하고 참되게 믿는 신앙생활하는 신자들의 영적인 특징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알고 믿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머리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양심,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십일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교훈하고 있던 것입니다. 누구에게 그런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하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신자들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이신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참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신 대로 믿는 신자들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걸 입증하는 증거로 우리가 내보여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 교훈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신다라고 교훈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믿는 사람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증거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며 시인하며 믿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고백과 믿음이 참된 고백과 믿음이 되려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라고 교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우리의 고백과 믿음이 참된 고백이요 참된 믿음이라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인 것처럼 사는 것을 통해 입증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참되게 알아야 참되게 믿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알지 못하는 사람과는 다르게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아는 대로 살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그가 무엇을 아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신앙이 세속화된 오늘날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을 구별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진 세상이 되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 사랑을 아는 사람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일방적으로 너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하라 라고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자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교훈하고 있고, 십일 절에도 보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혼자 사랑하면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사랑하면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사랑에 대해서 교훈하면서도 특별히 서로라는 말을 강조하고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랑이라는 것은 상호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방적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일 수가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지만 그러나 목적이 없는 사랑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살아도 그 사랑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용납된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은 매우 왜곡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을 사랑하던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꾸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사랑하시지만 그러나 그 사랑을 받은 자들로 하여금 그 사랑에 합당한 사랑, 반응을 요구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그 사랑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결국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기적들을 맛본 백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심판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신자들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먼저 사랑하고 후에 사랑하는 선후 관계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은 신자들 사이의 이 사랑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이 나누어지면 사랑으로 화답하는 것이지 어느 한쪽만의 일방적인 사랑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사도 요한이 교훈하고자 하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다고 고백하는 신자들이 서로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 입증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하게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신자들이 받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그래서 그 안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그들 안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이 입증되게 되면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 입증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랑을 받았다는 우리 안에 가두어 놓는 사랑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게 함으로 서로 사랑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이기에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목적이 완성된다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이 종말의 날은 고통의 때, 고통의 날일 것이요, 이 고통의 날인 종말의 날의 특징, 가장 커다란 특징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시대적인 표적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참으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확증하는 신앙생활 하기를 힘쓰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이 교회 안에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거하신다는 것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신앙생활을 하시고 복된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영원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아니, 살아가는 것이 아닌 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우리 인생의 날들을 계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쫓아 생명의 길을 걸어가길 힘쓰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종말의 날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심령이 풍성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자인 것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들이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직장과 또 우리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복을 얻고 그 사랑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